클립 따자마자 바로 와버리신 사장님 반영 보실래요?
<laughs> 뭐라고?
클립 따자마자 바로 와버리신 사장님.
그래서 뭐예요?
특히 어저께 진짜 아팠거든요. 어저께 혀 짧은 소리 안 내려고 그냥 막 썼단 말이야. 그랬더니 오늘 완전 덧나버린 거야. 진짜 진지하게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입이 헐어가지고 제가 말을 제대로 잘 못하는데요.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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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는 안 나지만 진짜 너무 아파요.
이게 본격 애교 부리면서 방송하는 날인 거지?
이게 제가 지금 입을 많이 못 움직이겠어요. 너무 아파요. 지금 나 놀리고 웃는 애들 오늘 똑같이 입병 걸려라. 진짜 하필이면은 제일 입을 많이 움직이는 입술 안쪽에 부분에다가 나가지고. 내일 사장님 알보칠 콘텐츠 합시다. 싫어요. 내가 지금 알보칠만 뭐 바르기 싫어가지고 지금 온몸 비트기를 하고 있는데 사장님 무슨 알보칠 콘텐츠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. 저는 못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어쩔 수 없이 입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...
근데 세기님 귀엽다고 하면 되게 약간 좀 싫어하시더라. 아, 나 안 귀여운데. 이러면서.
그래서 오늘 내가 입에다가 안에다가 붙인 요 일본산 세네가 갖다 준 이 입이 헐었을 때 붙이는 패치, 입 아프지 말라고 붙이는 이 패치, 그리고 이제 오늘이 마지막. 왜 웃는데? 아니 하도 입 짧은 소리 난다고 해가지고 내가 강조했잖아. 바로 왜 웃는데? 왜? 이게 빵 터질 그건가? 나한테 막 알보칠 바르자고 그러고 아픈데? 클립 따자마자 바로 와버리신 사장님 반영 보실래요?
<laughs> 뭐라고?
클립 따자마자 바로 와버리신 사장님.
그래서 뭐예요? <laughs>
세기님 따라하면 놀리는 나비. 이건 또 뭐야?
뭐예요?
나비야, 나 언니야. 나 진짜 어마어마한 언니야. 뭐야?
언니는 맞지. 하는 짓이 너무 귀엽지만 언니는 맞지. 이게 너무 귀여워. 패치. 패치.
입병 나가지고 아파가지고 말을 못해서 저렇게 얘기하는 거야? 하루 종일 놀릴만 하다.
오늘은 입 진짜 진짜 진짜
애기가 옹알이도 잘하고 기특하네요.
그니까 기특하네.
나 입이 헐어서 그래, 밤아. 입이 헐었었어.
입 진짜 개귀엽네.
너가 더 귀여워.
아니 진짜 세계 언니.
아! 아 놀리지 마! 밤아 나 언니야. 아, 나 진짜 전날 입 짧은 소리 한 번 냈다고 클립이 너무 많이 터졌어.
가사를 작업을 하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걸 이제 도와주고 있었단 말이야. 여기에 나비가 있었고 여기에 이제 사장님이 있었고 여기에 내가 있었어. 나비 파트 작사였는데 이제 이 단어, 이 단어, 이 단어, 이 단어 권유를 하다가 나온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우쭈쭈였어. 뭐 약간 오구오구, 우쭈쭈, 오냐오냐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우쭈쭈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김나방이 쭈쭈. <laughs> 그 얘기 듣자마자 나랑 사장님이랑 진짜 경악하면서 이 표정으로 존나 동시에 김나방을 돌아보고 진짜 시트콤인 줄 알아.
진짜 진짜 똑같은 타이밍에 이러고 돌아본 거야. 김나방은 왜? 왜? 아, 근데 플랜비 전부 다 약간 방송이랑 비방이랑 똑같거든요? 근데 방송이랑 비방이랑 진짜 제일 똑같은 사람이 김나방인 것 같아. 이러고 <laughs> 시트콤인 줄 알아.
아, 개웃기네.
송밤님 녹음썰 기반 짧은 만화. 우쭈쭈? 여기 우쭈쭈 어때? 쭈쭈. <laughs> 아, 개찰지네. 아, 이썰.
밤이가 여기 이렇게 엄청 큰 자동문이 이렇게 살짝 여러 개가 있었어. 근데 이제 자동문 그 인식하는 거 여기 요거. 근데 <laughs> 밤이가 키가 한 요쯤 되나? 아, 이것도 크다. 한 요쯤? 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밤이가 있으면은 내가 여기서 커피 여기 비버님이랑 같이 있었거든. 이즈님이랑 이렇게 같이 있었거든. 근데 이제 밤이가 터벅터벅 걸어가더니 쟤 왜 아직도 밖에 안 나갔지 했는데 갑자기 점프를 하는 거야. <laughs> 갑자기 점프하면서 손을 들어가지고 존나 흔들어. <laughs> 위를 쳐다보면서 <laughs> 이렇게 점프하면서 흔드는데 내가 그거 보고 존나 웃겨서 밤아 나 방금 너 봤어 이랬지. 이랬는데 아 김나방! 그걸 왜 봐! 이러면서 너 또 방송에서 썰 풀 거지! 이래서 내가 나 내일 당장 가서 풀 거야 내가 이랬어. <laughs>
아 근데 나비가 밤이한테 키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게 둘이 별로 차이 안 나. 나비도 작아. 나비가 다른 데 가면은 약간 제천님 포지션 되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바로 옆에 송밤이 있으니까 모든 딜이 다 송밤으로 탱킹이 돼가지고 나비가 아무 그걸 안 받는 거지. 나비도 되게 작아.
아니라고요! 아니 사장님 180 되세요? 190 되세요? 밤이랑 키 많이 차이 나거든요?
이즈님 두 분 같이 있는 거 봤잖아. 얼마나 차이 나든가.
거기서 거기 아니에요?
키에 자부심이 있었나 보네. 잘 긁히네.
아 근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나비랑 밤이랑 키 차이 별로 안 나요. 이거 진짜 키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밤, 나비, 그럼 여기 머리 하나 더 있음. 세긴, 이즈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나비랑 밤이랑 있으면 나 존나 커요. 둘 다 개 작아요. 약간 요만큼 차이야. 요만큼 차이. 키 차이 별로 안 나요.
그치? 맞지? 언니.
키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
오빠 내 말이 맞잖아. 별로 안 나. 김나방이나 나나 비슷해. 아니 저 정도도 차이 안 나. 솔직히 진짜 거의 안 나.
저 작냐고요?
그러니까 삐까삐까야.
저 그냥 개 커요.
아니 저랑 나비랑 키 차이 진짜 얼마 안 나요. 님들 2cm를 손으로 이렇게 해보세요. 이게 생각보다 되게 별로 안 나요. 플랜비 닮은 포켓몬. <laughs> 아야 개똑같은데?
안녕하세요.
<laughs> 와 레전드. 송밤 닮은 애나비. 나 이런 느낌이야 나? 와 잠깐만, 근데 나비 진짜 약간 인정이다. 나인테일 김나방 나인테일 쌉인정. 한세긴 닮은 골덕. 아 근데 뭔지 알 것 같아. 야, 근데 너무하지 않아? 나비는 약간 멋있고 예쁘고 나는 귀여운데 세긴 언니 골덕은 좀 약간 다른 예쁜 걸로 또 좀 <laughs> 가져와 주시면 안 될까? 맏언니 취급이 너무하잖아. 그리고 이건 쌉인정 드립니다.
뭐 송밤 만나게 해주면 안 돼? 이것도 아니고 송밤 보여주면 안 돼? 자꾸 이런 식으로 나한테 다들 물어보는 거야. 아니, 송밤이 무슨 반려견이냐고, 케이지에서 키우는 햄스터냐고, 뭐 자꾸 나보고 송밤을 보여달래. 뭐 내가 무슨 키우고 있는, 아 물론 내가 키우고 있는 거 맞긴 한데
저는 제가 되게 언니 같다고 생각하거든요? 근데 왜 자꾸 나를 <laughs> 왜 자꾸 나를
송밤 약간 강아지 취급받더라고요.
왜지? 그러니까 나비도 그렇고 저는 되게 제가 언니 같다고 생각해요. 정말이에요. 전부 의심 없이 손에 가장 뭐라 하던 I deserve it 전부 게리야. 안돼. 코레트로 부르자고? 코 뭐라 하든. 근데 약간 발성이 코
<laughs> 이게 뭐야 이게? 아니, 아, 개 어이없네 그냥. 난 송밤 누나한테 뭐 못해준 거 하나도 없어. 잘해주면 잘해줬지. 키 말고 내가 뭘 못해줬는데.
레트님이 내가 채팅으로 막 노니까 155 이하는 하루에 채팅 10개만 쳐주세요 막 이러는.